들국화, 예쁜 들국화하고 나리 백각구 하고 천일홍. 정말 이 들국화는 여기다 심어도 되게 예쁠 것 같네.
잘할 수 있을까? 뿌리가 안 나.
근데 이게 퍼지지는 못할 것 같아서 요 안쪽으로 심기로.
그 전지가 이거 잘라야겠다.
나무 뿌리가 음, 이뻐.
어, 향 진짜 좋다 이거.
음.
색깔 있는 것 가운데 흰색 있으니까 더 예쁜 것 같다.
음, 그래서 이렇게 배치를 했어.
음.
아, 너무 이쁘다.
이제 물은 더 안 줘요?
어, 물은 안 해도 속에, 왜냐하면 겉에 주면은 지금 햇빛이 쨍해가지고 이게 타, 타 죽을 염려가 있어서 속에다 준 거야.
음. 음.
아, 여기 나무 뿌리가 많구나. 이 나무 뿌리가 여기
거름 안 줘도 될까?
이게 거름은 나중에 줘야지. 지금 이게 몸살을 알아서 거름은 지금 주면은 죽을 것 같아. 아, 나무 뿌리가 뿌리,
왜 잘라준 거예요?
뿌리가 너무 길면 이게 잘 안 자라, 예쁘게.
아, 향이 진짜 로즈마리 향이.
음.
어머, 두 개가 다른 것 같아.
어, 달라.
뭐지?
얘는 얘가 종류가 좀 달라.
응. 둘 다 로즈마리긴 로즈마리인 것 같아.
어, 약간 종류가 달라. 로즈마리인데. 아니야.
좀 더 기...
쏘리.
왜? 물?
응.
시행착오야?
너무 건조해가지고 땅이 메말라서.
아, 향이 왜 이렇게 좋아?
응, 향이 이게 향이 엄청 진하다. 너무 좋다. 자기 자체 거름으로 이 땅에 이제 적응을 해야지. 적응을 하면은 그때 거름을 다시 줘야지. 이거를 엄마가 이거를 고른 게 뭐냐면 이게 좀 오래됐어 보니까 오래된 게 튼튼하거든. 음, 잘 자라라. 해야지.
이거를
일자로 심게?
일자로 심어야지, 일자.
두 줄 심어도 될 것 같은데? 얘는 나무로 좀 자라더라고. 그래서 조금 띄엄띄엄.
응. 이렇게 심으면 돼.
아니, 엄마, 심을 때 애초에 이 가운데, 어, 가운데 이렇게 하면 좀, 음.
그래. 가운데도 심어야.
하나만? 외, 외투리?
어? 이가 이 그늘에 나중에 괜찮을까 싶어서
응. 응. 그럼 앞에다 차라리 두 개 더 심을까, 저거를?
앞에 수선화가 나오거든.
아, 수선화 나와?
응, 그래서
아니, 저 뒤로 좀 보내. 제 옆에 두 개로.
감나무가 있으니까.
아, 감나무 있어서? 엄마, 설마 이게 수선화야?
헉, 어머, 그거 왜 안 심어졌지? 줘봐. 그거 수선화야.
<laughs> 이게 수선화인가? 엄마, 저 보여줘봐.
어, 이거 수선화.
수선화 어떻게 생겼는지. 여기 되게 양파처럼 생겼다.
수선화. 어, 여기 다 수선화 밭이거든, 여기가. 음, 음, 이렇게 묻어줘야지.
수선화 밭이야, 여기가 다?
이게 그래야지 봄에 나오지. 이렇게 묻어줘야지.
겸사겸사 수선화까지 심어둔 거.
응.
엄마, 여기 또 있다.
봄에, 초봄에 수선화가 여기서 다 요 앞에서 수선화가 나오게끔 하려고.
응. 음.
그 다음에 수선화가 지면 천일홍이 나오잖아.
응, 맞아. 시기상으로 딱. 매년 꽃을 보고 싶은 거지, 매달, 엄마는.
어, 사계절 꽃이 돌아가면서 피게끔 만들고 싶어.
이것만 놔도 좀 휑했던 애들, 그게 좀 가시네.
응.
너무 예쁘다, 이거.
예쁘지?
응, 예쁘다. 자, 이제 어디로 갑니까?
이제는 나리, 백합나리 심으러
나리꽃. 출발! 출발, 출발, 출발!
잘 심어야 돼. 여기가 왜냐면 여기가 나무를 하나 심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백합나리를 여기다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름이 너무 없는 땅이야, 여기가.
거름을 좀 줄까요, 먼저? 오늘?
거름을 주면 죽지 않을까 싶어서 거름을 좀 줘, 파서 거름을, 이게 생땅이라 파기도 힘드네.
어, 냄새가. <laughs>
냄새가 거름이니까 냄새가 장난 아니지. 이게 꽃거름이라서 밭에다 주는 거름은 소독이 안 돼가지고 이 풀이 엄청나더라고.
음.
없어서 이 땅 자체가 물을 좀 주고.
물을 또 줘야 돼. 엄마 얘는 꽃이 피겠다. 아직 안 펴가지고.
어, 지금 꽃 몽울이야 이게.
음.
꽃 몽울이야. 맞아.
바나나 같이 생겼는데.
<laughs> 이게 백화처럼 활짝 펴야 돼.
응.
엄마 계획은 여기가 이 나리 꽃밭으로 다 이게 어, 군락지를 이뤘으면 좋겠어.
날이 군락지.